반갑습니다. 저는 미라클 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매직에덴 홀더님들 저희 드디어 탈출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조만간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제가 홀더님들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빠르게 좀 설명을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탈출할 수 있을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매직에덴 굉장히 큰 좋은 매수세가 들어와 줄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일정이 발표가 됐죠. 재단에서 그야말로 특급 호재를 발표를 해줬기 때문에 역대급 슈팅 이번에 나와줄 겁니다. 올해 마지막 재단의 호재라고 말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첫 번째로 파트너십 체결을 하겠다. 우리 글로벌 기업이랑 파트너십 체결을 해서 수요를 좀 늘리겠다라고 발표를 좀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매직에덴의 사용처 자체가 엄청나게 증가를 할 거고요. 이걸 사용하고자 하는 사람들 엄청 많이 늘어날 겁니다. 자, 그러면서 동시에 토큰 소각 일정을 발표를 좀 해줬는데요. 토큰이 소각이 되면 유통량 자체가 영구적으로 줄어들죠. 자, 한마디로 공급은 줄여놓겠다라는 겁니다. 쓰는 사람은 많이 늘려놨는데, 자, 이렇게 많이 늘려놨는데 양 자체를 줄이겠다라는 건 이거 하나하나의 가치를 엄청나게 높여놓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 입장에서도 자, 여기에 맞춰서 강력한 슈팅 쏴줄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세력들 이번에 엄청나게 높은 목표가 잡아놓고 움직입니다. 제가 지금 이 목표가와 언제부터 슈팅이 나올 건지, 그리고 세력들 어디를 디데이로 하고 있는지, 자, 모든 점 이 세 가지 점 이미 다 계산이 끝내놨고요. 여기에 맞춰서 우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새로운 진입 구간과 그리고 탈출 구간에 대해서 전략 모두 갖춰놨습니다. 제가 지금 계산을 다 끝내놨고 제 모니터에는 다 띄워놨는데요. 홀더님들께 예전처럼 자, 여기 어깨 부근 이 가격에서 다 던지세요라고 말씀을 못 드리게 됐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어, 경고를 먹었기 때문에 못 해드리는 겁니다. 홀더님들. 그렇기 때문에 방법을 제가 좀 살짝 바꿨고요. 지금 위쪽에 보시게 되면 연락처 하나 보이실 겁니다. 제가 개인 핸드폰 번호 위쪽에 띄워놓는 걸로 방법을 좀 바꿨으니까 홀더님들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숫자 일 번 매직이라고 저한테 연락 주셔서 이번 일정에 맞춘 이 역대급 슈팅 어떤 식으로 우리가 따라잡아야 되는지 전략 빠르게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전략이 없으신 분들은 좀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중반쯤에 되기 전에 얘네가 한번 일부러 이렇게 소문을 내죠. 트위터나 뉴스나 커뮤니티를 통해서 개미들 일부러 마구마구 들어오게 만듭니다. 개미들 자금이 필요한 거죠. 자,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요, 백 퍼센트 고점에 물리실 수밖에 없는 그런 세팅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세력들이요, 그냥 놔두지 않아요. 여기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냥 백 퍼센트 여기 물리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여기서 세력들이 다 던지고 나올 거기 때문에 엄청난 하락 홀더님들 절대 피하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어깨 부분에서 빠져나오라고 타점을 여기에 잡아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셔야 매직에덴 분명하게 탈출하실 수가 있고 홀더님들의 계좌 안전하게 살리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후에 홀더님들 저희 소중한 돈은요, 더 안전하고 확실한 종목이 있을 때 거기에 투자해 주시면 되니까요. 오늘은 가능하면 빠르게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전략부터 갖춰놔 주셔야 되는 겁니다.
다만 지금 내가 이 핸드폰 번호를 외우기가 어렵다, 지금 상황이 못 내다 하시는 분들은요, 댓글 한번 클릭해 주시면요, 제가 링크 만들어 둔 거 있어요. 그거 클릭만 하시면 제 핸드폰 번호가 입력이 된 상태로 문자창으로 연동이 되니까 그 시스템 이용하셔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는 겁니다. 시간으로 치면 뭐 한 이 초 걸릴까요? 이 초 저한테 연락 주셔서 전략 받아가시면 이번 흐름 완벽하게 잡을 수가 있으니까요. 매번 세력한테 이용당해서 고점에 물리셨다면 이번엔 반대로 저희가 이 흐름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홀더님들 제가 계좌 흐름 바꾸실 수 있는 십이월의 마지막 이벤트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늘 보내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일정이 있을 때만 전달드릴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미라클 코인의 전략 안내라고 해서 십일월 이십일에 한 차례 제가 안내를 일 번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전체 문자를 보내드린 적이 있죠. 바로 종목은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었고요. 제가 진입 탈출 구간 안내를 드리면서 오 일에서 육 일만 보유해 주십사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탈출하는 전략 했고요. 이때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 주신 분들 단 육 일 만에 오십구 퍼센트 가까운 성적 가지고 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다른 예시 하나만 보여드리자면 어, 시월 달에 제가 바운스 토큰도 안내를 똑같이 드렸었죠. 진입 탈출 구간 안내를 드렸었고 역시나 최저 부근에서 진입해서 저희 최고 부근에서 역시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 주신 분들 당시에 육십팔 퍼센트 성적 가지고 나갔습니다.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좋은 일정이 있을 때, 확실한 일정이 있을 때, 자, 좋은 종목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는데요. 오늘도 홀더님들에게 좋은 종목 안내를 좀 드릴 겁니다. 이미 오늘 오전 아홉 시 십일 분에 한 차례 문자를 제가 발송을 했고요. 홀더님들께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오후에 한 차례 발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도 미라클 코인 전략 안내라고 해서 나갈 건데, 자, 이번에 이 종목명 그리고 진입 탈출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위쪽에 띄워드린 이쪽 연락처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때보다 길지도 않고 단 삼 일에서 사 일만 갖고 계시면 칠십이 퍼센트 성적이기 때문에 홀더님도 이렇게 좋은 거 있을 때 빠르게 좀 챙겨두셔야 되겠죠. 제가 항상 홀더님들 계좌 살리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복구를 목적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 홀더님들의 계좌 흐름을 바꿀 수 있을지 계속해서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제가 생각해보면 타이밍을 잠자, 잘 잡으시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 점 잊지 마시고요. 이번에도 기회 있을 때 타이밍 잘 잡아주셔야 홀더님들 계좌 살릴 수 있으니까요. 오늘 망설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제가 위쪽에 있는 연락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백 퍼센트 무료이고 제가 그 어떤 금전적인 요구도 물질적 요구도 하지 않아요. 홀더님들 더 이상 세력한테 이용만 당하실 게 아니라 역으로 세력의 일정을 저희가 좀 이용을 해서 저희도 돈을 벌어가야 됩니다. 제가 홀더님들과 다를 바가 없는 입장이고 모든 거를 다 겪어본 입장에서 좋은 정보 있을 때, 소스 있을 때 열심히 날라드릴 테니까요. 저도 언제까지 이렇게 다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홀더님들 가능하면 기회가 있을 때 항상 야무지게 그걸 잘 잡아주시는 걸 제가 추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사용하는 여러 가지 도구가 있는데 그중에 이제 핵심 분석 도구 하나를 잠깐만 좀 소개해 드리자면 바로 브이와피라고 하는 거 있죠. 거래량 가중평균 가격이라고 하는 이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의 평단가 추적 전략을 좀 제가 쓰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이동평균선이랑 되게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거래량까지 다 반영을 한 세력의 진짜 평균 평단을 보여주는 나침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표의 색상 변화를 기준으로 해서 파동의 시작점이랑 끝점을 정확하게 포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색깔이 이제 빨간에서 초록으로 바뀔 때, 초록에서 빨강으로 바뀔 때 그거 시그널을 제가 파악을 해서 얘네 이거를 역이용을 할 겁니다. 물론 이런 거는 제가 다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가이드만 딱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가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개중에 나도 이 방법을 직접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브이와피 전략 포함해서요. 제가 여러분들 초보자분들까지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이드랑 타점 받고 싶기도 한데 뿐만 아니라 직접 나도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위쪽에 연락처 있죠? 이쪽으로 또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제가 이따 뒤에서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아예 소통방도 운영 중이니까요. 그쪽으로 들어오시는 것도 하나의 이제 방법이 되시겠죠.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장점 하나, 하나만 제가 좀 빠르게 설명해 드리자면 현물이랑 선물에서도 동시에 적용이 가능해요. 게다가 리스크 통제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하는 원칙까지 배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도 여러분 우리 홀더님들이시라면 브이와피에 대해서는 꼭 한번 배워보시는 게 너무 좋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원칙을 지켜야지 결국 생각해보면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은요, 원칙 끝까지 지켜낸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홀더님들 원하시면은 이 방법까지도 충분히 다 교육시켜드릴 수가 있으니까 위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피씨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이천 명 넘는 분들, 삼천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해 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